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정인태와 함께 하면 변호사법 위반, 허위사실 유포 중단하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많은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고 있어요. 네, 그 정인태와 함께하면 이게 무조건 변호사법 위반이다, 뭐 이런 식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이제 법을 잘 모르니까, 소위 이제 법을 좀 안다는 자들이 이런 또 음, 법의 얄팍한 지식을 이용해 가지고 사람들을 교란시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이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한 분이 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인태와 함께하면 <laughs> 변호사법 위반인데 그게 맞습니까? 아니, 나는 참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러한 소문들을 퍼뜨리는 이러한 자들이 많은데요. 일단은 예, 법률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국가법령 정보센터에 보면은 우리가 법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이 변호사가 아니면서 금품, 향응 또는 그 밖의 이익을 받거나 받을 것을 약속하고 어, 또는 제삼자에게 이를 공여하게 하거나 공여하게 할 것을 약속하고, 그리고 어떤 사건에 대해서 감정대리, 중재, 화해, 청탁, 법률 상담 또는 법률 관계 문서 작성, 그 밖에 법률 사무를 취급하거나 이러한 행위를 알선한 자, 이러한 자를 어, 징역 칠 년, 에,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호사가 아니면서 금품, 향응 또는 그 밖에 이익을 받거나 받을 것을 약속하는 거죠. 네. 아니, 나는 지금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언론 방송에 제보도 하고, 그리고 언론 방송과 함께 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또 많은 분들한테 피해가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용기를 내서 언론 방송에 제보도 하고 진실을 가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사회적인 우리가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함께 우리가 이 다음 피해를 막기 위해서라도 이런 일을 해야 한다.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네, 그리고 뭐 지금 유튜브 방송도 마찬가지죠. 사회 공익을 위해서 이 방송하고 있는데, 정인태 곁에만 가도, 정인태와 함께 하기만 해도 뭐 변호사법 위반이다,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는 자들이 있는 거죠. 뭐 저한테도 뭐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연락을 해가지고 또 뭐 종교범죄 대책협의회랑 함께하지 말아라. 거기랑 함께하면 뭐 변호사법 위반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자들이 있어요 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는 정인태와 함께하면 변호사법 위반, 또 저한테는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와 함께하면 에, 변호사법 위반, 이런 식으로 말들을 아주 꾸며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초등학생도 아니고 여기 보면 나오잖아요. 변호사가 아니면서 금품 향응 또는 그 밖에 이익을 받거나 받을 것을 약속하고 제삼자에게 공여하거나 공여하게 할 것을 약속하고 어, 감정대리 중재화의 충, 청탁, 법률상담, 법률관계 문서작성, 에, 그리고 법률사무를 에, 알선하거나 취급하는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 나한테 한 뭐 천만 원 주면은 내가 그 문제 해결해 줄게요. 예? 그 뭐 돈을 뭐 받게 해줄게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지. 아, 방송 출연해 가지고 이거 제보를 좀 하셔가지고 사회 정의를 바로 잡읍시다. 이게 변호사법 위반이다? 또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에서 예를 들어서 누가 나쁜 짓을 한다 그러면 함께 하겠어요? 나쁜 짓을 한다 그러면은 저는 아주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저는 비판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대통령 자문헌법기관의 자문위원으로 사 년 있을 때도 나는 오죽하면 대통령하고 악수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악수도. 예, 저는 뭐 대통령하고 만날 기회 있는데 저 대통령이 사람 같지 않다 그러면은 저는 악수 안 해버립니다. 열중샷 해버려요 그냥. 예, 그런 그 정도로 예, 제 심성이 그런 사람입니다. 음? 그래서 예, 오죽하면 정몽주, 뭐 정도전, 그들의 심성 아실 거예요. 정약용 이런 분들 보세요. 우리 선조들이 어땠나. 예, 항상 보면은 에, 그 대나무 같은 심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음, 누가 뭐 예를 들어서 초등학생도 아니고 뭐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와 함께하면 변호사법 위반, 또 정인태와 함께하면 변호사법 위반, 이 말이 됩니까? 초등학생입니까? 이거 보면 다 딱 나오잖아요. 그리고 누가 예를 들어서 나쁜 짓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건 아닙니다 라고 얘기 못하면은 그건 공범이 되는 거예요. 공범. 네, 그래서 우리가 종교 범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서고 있는 것이고, 누구든 그 안에서 잘못 행위를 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처벌을 받는 것이고, 그리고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이건 아니다, 우리가 사회 정의를 바로잡기 위해서 나섰는데 잘못된 행위를 하면 되겠는가 라는 부분들을 지적하지 못한다 그러면서 무슨 사회 정의를 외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여러분들이 여기에 현혹되지 않길 바랍니다. 정인태랑 함께하면 다 범죄인이다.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예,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 여러분들이 그런데 현혹될 이유가 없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무고죄가 있어요. 무고죄.
무고죄 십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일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형법 백오십육 조죠. 그래서 에, 타인으로 하여금 형사처분 또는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으로 에, 공무소 또는 공무원에 대해 허위사실을 신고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에 대해서 변호사법 위반이다 하고 고소해보세요, 빨리. 예, 그 자들 당장 고소해요. 내가 바로 그냥 이 무고죄로 처벌을 해볼 테니까 아주 세상 무서운 줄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명예훼손죄가 있어요. 공연히 허위사실을 적시하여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명예를 이렇게 거의 허위사실로 에, 훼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신용훼손죄도 있죠. 허위사실을 유포하여 기타 위계로서 사람의 신용을 훼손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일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신용훼손죄도 이거 큰 죄예요. 신용훼손죄, 명예훼손죄. 그러나 여기 보면은 행위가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익의 이익에 관한 때에는 처벌하지 아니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정인태랑 함께하면 변호사법 위반이다. 음? 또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와 함께하면 변호사법 위반이다. 이런 거는 허위 이 행위가 에, 공공의 이익에 관할 때 처벌하지 아니하는 건데 공공의 이익과 상관이 없죠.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거짓말하고 국민을 속이고 이럴 경우에는 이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할 때는 처벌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에, 이 공공이익을 위한 사실 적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이 잘못했을 때 국민들이 비판을 못하게 하면 독재가 되는 겁니다. 독재. 그러니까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정치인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비판도 하고, 에, 그리고 국민들이 표현의 자유에 의해서 비판도 하고, 그리고 에, 그 진실한 사실이 있다. 그래서 어떤 정치인이 돈을 받았다. 그 진실한 사실이다. 하면 돈 받았다. 또는 명품을 받았다. 명품 받았다. 사실 적시해가지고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비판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정인태와 함께 하면은 변호사법 위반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이거 다 녹음해가지고 저한테 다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종교범죄대책협의회와 함께하면 명, 이 변호사법 위반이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 있으면은 다 녹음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 아주 그냥 음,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뭘 잘못했다 그러면은 에, 뭐 저도 저의 비판을 수용하는 사람이에요. 네, 수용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에 대해서 비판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그것이 허위사실일 경우는 안 됩니다. 사실을 가지고, 사실을 가지고 에, 비판을 해라. 그리고 그 사실을 가지고 비판할 때는 근거를 가지고 비판을 해라. 근거를 가지고 비판을 해라. 이미 뭐 저도 에, 뭐 제가 뭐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에, 뭐 저도 공무원 출신이고 에, 거기에다가 뭐 대통령 자문헌법기관 자문위원도 하고 네이버나 다음에서 제 이름 검색하면은 에, 인물 검색에 나오는 사람이고, 그리고 어, 방송 출연도 많이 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은 비판 받아야죠. 그걸 가지고 내가 어, 뭐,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거는 용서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정인태와 함께하면 변호사법 위반이다, 뭐 또 종교범죄대책협의회와 함께하면 에, 변호사법 위반이다, 이렇게 떠드는 자들은 아주 그 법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